아니 오라고 막 총사장 할 때는 언제고.
대한민국이 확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올바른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기고 있습니다. 이제 정의가 이기고 범죄자들이 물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다섯 가지의 재판을 받고 있고 또 그 가족이 모두 법인카드를 그냥 쓰고 자식도 또 이 도박을 한다든지 음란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욕설을 퍼부는 이런 가족이 우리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되겠지요. 저는 방탄유리도 필요 없습니다. 저의 양심이 방탄유리입니다. 저는 저희 아내를 사랑합니다. 저와 어려움을 같이 해오고 저와 함께 깨끗한 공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절제를 다한 제 아내, 법인카드를 불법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아내를 사랑합니다. 저는 제 딸을 또 사랑합니다. 제 딸은 불법 도박을 하지 않습니다. 제 아내는 불법 음란 욕설을 퍼붓지 않습니다. 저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깨끗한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내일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모두 다 투표해 주시죠? 꼭 투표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내일 민주주의 혁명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김문수!